쿠도 신이치, 에도가와 코난이 많은 팬들에게 환생마을의 황금소년으로 여겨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명탐정 코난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매우 인기 있는 탐정 만화 시리즈입니다. 이야기의 시작 부분에서 십육 세 고등학생 쿠도 신이치 학교 탐정이 소년 에도가와 코난으로 변신했습니다. 어린 시절 친구 여자친구이기도 함 Ran Mori와 함께 Tropical 공원으로 여행하는 동안 그는 공원의 급행 열차 승객 사건에 연루되었습니다. 그는 사건을 해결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온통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의 그늘진 비즈니스 사건을 목격했습니다. Kudo가 발견되어 의식을 잃은 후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그를 죽이기 위해 테스트되지 않은 독 Apotoxin 사천팔백육십구 APTX 사천팔백육십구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독은 Kudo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몸이 초등학생의 모습으로 줄어들어 충격을 받았는데 일 B반 소년 코난으로 변장한 신이치는 어려운 사건들을 많이 해결해 그에게 가져다 주었다. 그리고 오늘은 신이치, 코난이 환생마을의 황금소년임을 증명할 열 가지 이유를 함께 모아보시죠. 일. 아버지는 유명 소설가 쿠도 유사쿠. 어머니는 유명 여배우 쿠도 유키코. 이 여자친구는 예쁘고 충직할 뿐만 아니라 무술도 잘하고 가라데 챔피언인 모리 란입니다. 삼. 그의 가장 친한 친구는 서부의 명탐정 하토리 헤이지입니다. 사. 국제적인 슈퍼 도둑 카이토 키드와 문제가 있는 관계입니다. 오. 에프비아이와 씨아이에이를 포함한 국내외 경찰력에 대한 친숙함. 육. 검은 조직의 수사에는 항상 묵묵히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바로 베르무트다. 코난과 아이의 정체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코난이 조직을 파괴할 수 있는 은총알이라고 말하면서 조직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칠. 이웃은 신이치, 코난이 사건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무기와 도구를 제공하는 위대한 의사 아가사입니다. 팔. 새 여자친구 모리 코고로는 한때 좋은 경찰. 여자친구의 어머니 키사키 에리는 변호사 퀸. 구. 절친은 천재과학자 하이바라 아이와 집안 조건은 스즈키 소노코뿐. 십. 잘생기고 총명하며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천재적인 두뇌. 뛰어난 지능과 예리한 추리력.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젊은 탐정.